연하장애, 삼킴장애는 어르신을 돌보는 보호자에게는 가장 안타까운 일입니다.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치매와 노화로 인해 연하장애가 오면 콧줄, L-tube를 고려하게 되고 콧줄은 송열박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연하장애를 피하기는 어렵지만 최대한 늦출 수 있는 예방 및 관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삼킴 근육 강화 운동. 목과 입 주변의 근육도 팔다리 근육처럼 단련이 필요합니다. 매일 5분씩만 다음과 같이 운동해 보세요. 1. 볼 부풀리기와 입술 운동. 입안에 공기를 가득 머금어 볼을 부풀렸다가 푸 하고 내뱉습니다. 또한 아, 에, 이, 오, 우를 크게 발음하며 입술 근육을 풀어줍니다. 2. 혀 스트레칭. 혀를 최대한 길게 내밀어 상하 좌우로 움직이거나 혀끝으로 양볼 안쪽을 강하게 밀어줍니다. 3. 턱 당기기 운동. 등을 곧게 펴고 턱을 가슴 쪽으로 바짝 당기는 힘을 주며 5에서 10초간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삼킴 통로를 안전하게 확보하는 근육을 키워줍니다. 4. 샤커 운동. 바닥에 평평하게 누운 상태에서 어깨는 바닥에 붙이고 머리만 들어 올려 발끝을 쳐다봅니다. 목 앞쪽 근육을 강화해 삼킴 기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둘째, 올바른 식사 자세 유지. 자세만 바꿔도 음식물이 기도로 넘어가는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1. 90도 자세 유지. 의자에 앉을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밀어 넣어 90도가 되게 합니다. 2. 턱은 아래로. 음식을 삼킬 때 고개를 뒤로 젖히면 기도가 열려 위험합니다. 반대로 턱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긴 상태에서 삼켜야 기도가 닫히고 식도가 열립니다. 3. 식사 후 자세. 식사 직후 바로 눕지 않고 최소 30분 정도는 앉아 있거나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하여 역류를 방지합니다. 셋째, 안전한 식습관 기르기 1. 한 입은 적게 숟가락에 3분의 2 정도만 담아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게 합니다. 2. 식사 중 대화 금지. 대화를 하면 기도가 열립니다. 음식을 다 삼키신 후 말을 하시도록 유도하세요. 3. 빨대 사용 주의. 사레가 자주 걸리는 어르신에게 빨대는 액체가 너무 빨리 목으로 넘어가게 하므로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컵을 직접 들고 조금씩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구강위생 및 수분 섭취 1. 철저한 양치질. 입안에 세균이 많으면 침이 실수로 폐로 넘어갔을 때 흡인성 폐렴이 발생할 확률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식사 후에는 반드시 입안을 청결히 합니다. 2. 수분 섭취. 입안이 건조하면 음식물을 뭉치기 어렵고 삼키기도 힘듭니다. 물을 자주 마셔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하되 물에 사레가 걸린다면 점도 증진제를 섞어 걸쭉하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의 연하근육 강화 운동, 올바른 식사 자세 및 식습관, 구강위생 및 수분 섭취를 통하여 어르신께서 최대한 연하장애를 늦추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시기 바랍니다.